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항공기는 여행, 레저, 연구 및 군사활동을 위해 전 세계에서 사용됩니다. C-17 Globemaster는 공수부대를 수용할 수 있도록 탄력적인 운용이 가능한 화물기로 설계되었으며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에 처음 배치되었습니다.
Three, four, off. Probe heat switch lights are off.
초기에는 여러 가지 도전과 디자인 결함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운영 가능하다는 공식적인 발표 이후 전 세계 수많은 지역에서 인도주의적 지원 및 대용량 화물 운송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료하였습니다. 이 항공기의 전륜 착륙 장치는 단일 strut에 견고한 Dunlop사의 타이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 착륙 장치는 두 개의 twin strut tandem 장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strut에 세 개의 바퀴가 부착됩니다. 총 열네 개의 바퀴와 강력한 공압식 리프트 시스템이 결합된 이 독특한 착륙 장치는 C 십칠이 예측 불가능한 조건에서 대형 적재물을 운반하고 세계 어느 곳에나 착륙하는 등 까다로운 공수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Uh, we're just uh, moving, moving cargo from point A to point B, uh, supporting the fight on the ground. Uh, well, we uh, planners inside get it all started, and then uh, <clears throat> we come out, get it all ready to uh, take it to the fight uh, with the help of the ground.
각 착륙 장치의 구조는 해당 항공기의 임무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C 십칠은 병력과 장비를 보급하는 미 공군 소속의 주요 전략 수송기입니다. 수송 목적지는 주요 작전기지 혹은 전진기지 등이 있습니다.
항공기 바퀴의 무게는 삼백구십 파운드에 달하며 수리를 위해 탈거하려면 타이어 dolly가 필요합니다. 강력한 씨 십칠의 유지관리를 위해 잘 훈련되고 경험이 풍부한 팀이 필요합니다. 약 백팔십 일에 한 번씩 사 일간 심도 있게 수행되는 유지관리 임무는 제삼 및 제백칠십육 정비전대의 몫입니다. 또한 제사백삼십칠 정비전대는 마흔 대의 씨 십칠 에이의 유지관리를 담당합니다. 메버릭으로 알려진 이 정비전대 소속 병사들은 항공기에 많은 다른 종류의 유지보수 임무를 수행합니다. 모든 검사를 통해 씨 십칠에 가능한 결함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항공기가 기지에서 점검을 받는 동안 엔지니어가 발생 가능성이 있는 문제들이 없는지 검사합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는 점검이 끝난 후 항공기 전체의 오염을 제거하기 위해 팀을 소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Well, this is one of our key duties during a deployment, is to have an A C C A line on ready, uh, ready to decon if the air crews go into any, uh, areas that may they may have gotten contaminated, uh, and they're coming back to and needing decon.
It's gonna take you forever to do it. All right, just like that.
특히 높은 고도에서의 정찰 임무 동안 필요한 최상의 성능이 엔지니어에 의해 결정되는 U two Dragon Lady와 같은 비행기의 경우 이러한 정화 작업이 미 공군에 의해 꼼꼼하게 이루어집니다. 본래의 유투에이는 Skunk Works사의 협력을 통해 Kelly Johnson과 Lockheed사가 설계했습니다. 이 정찰기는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에 처녀 비행을 했습니다. 초기 버전은 성능이 훨씬 떨어졌고 이후 구축될 업그레이드 버전보다 약 사십 퍼센트 작은 크기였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U two Dragon Lady의 한 가지 주요 변화는 기존 착륙 장치를 제거한 것입니다. 전형적인 전투기의 세 바퀴 착륙 장치 대신 Dragon Lady는 두 바퀴만 사용합니다.
전 후륜 둘 다 기체의 중심을 따라 배치되었습니다. 이륙 시에 비행기가 상승을 위한 충분한 속도에 이르면 양 날개에 보조 바퀴를 분리합니다. 이 기발한 착륙장치 디자인은 제트 동력 글라이더의 무게를 몇 파운드 줄여줌으로써 이 정찰기가 칠만 피트 이상의 높은 고도에 쉽게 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양 날개의 착륙장치 없이 비행기를 착륙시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지상 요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팀은 chase car를 따라 비행기 뒤에서 고도와 위치와 같은 정보를 라디오를 통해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가 비행기를 쉽게 착륙시킬 수 있습니다. Dragon Lady의 속도가 느려지면 조종사는 조심스럽게 날개를 지상으로 기울여 항공기를 정지시킵니다.
Nice job, dude. Welcome back.
Dragon Lady의 극단적인 고도로 인해 조종사가 제대로 장비를 갖추지 않을 시 감압병과 저산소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비행하는 모든 조종사들은 압박 슈트를 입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장비는 너무 복잡해서 탈착 시 특수기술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 슈트는 각 조종사에 맞춰 특별 제작됩니다. 이를 위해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 Luke 공군기지의 조종사 슈트 착용 시설이 문을 열었습니다. Lockheed Martin 사에 의해 운영되는 이 시설은 일부 제트기에 대한 장시간의 세심한 작업을 위해 두 개의 기술 엔지니어링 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F 삼십오 조종사의 경우 채비 기간이 이틀에 달합니다. 첫째 날은 적절한 보호 장비를 넣어 조종사의 머리에 맞춘 헬멧 외에도 기타 채비의 치수를 맞추기 위해 총 열세 개의 측정을 실시합니다. 치수 측정이 끝나면 잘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슈트를 입어봅니다. 새로운 장비가 슈트에 추가될 때마다 조종사들은 기동성을 확인하기 위해 일련의 행동을 수행합니다. 조종사들은 F 삼십오의 조종석 공간에 알맞고 편안한 슈트와 헬멧을 꼭 맞게 착용해야 합니다.
또한 조종사들은 높은 고도로 상승 시 가해지는 상당한 가속도와 중력에 관련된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 특별한 G-Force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전투기 조종사들은 평정심을 잃지 않고 공중전을 수행하는 임무를 맡고 있지만 공격적인 고속 기동 시 원심력에 의해 뇌에 피가 공급되지 않을 위험이 있습니다. 포지의 경우 조종사들은 롤러코스터에 있는 것과 같이 느낍니다. 극단적인 상황에서 조종사들이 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훈련은 매우 중요합니다. 착륙장치 시스템을 수정하고 개선하는 것에서부터 극도로 높은 고도에서 조종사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까지 항공공학은 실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현재 추세에 따라 전 세계에서 이러한 비행기의 놀라운 특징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